친 무슨 별 희한한 진짜 규칙을 진짜 저거 맘대로 만들어가지고 내 맘을 색. 어, <laughs> 구스마일 구천 다이아 이벤트! 이 영상을 <laughs> 시청하시고 영상에 대한 댓글 내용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하여 백오십 다이아를 보내드립니다. Hi 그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에스카노르 형님 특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좀 오늘 설레이는 날인데요. 에스카 형님, 자 해보십시오. 별이 아주 반짝반짝한 어 핑크, 핑크색이야 자주색이야 하여튼 그 보라색이야 별 네 개가 붙어가지고 초각성 사 단계에 돌입한 에스카 형님입니다. 투급 한번 보실까요? <laughs> 자, 오만하죠? 오만 점 하나, 오만 에다가 오자 하나 더 붙여가지고 진짜 오만하게도 오만 오천삼백삼십이 투급에 달한 에스카 형님입니다. 궁금하죠? 나도 궁금하다. <laughs> 얼마나 셀지 정말 궁금하고요. 덱은 제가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 이거는 뭐 유틸성이 전혀 없는 덱이에요. 내가 못 죽이면 나도 죽는다 이런 <laughs> 덱이랄까? 봐봐, 뭐 필살기 막, 막을 수 있다는 그런 게 없잖아. 무조건 내가 먼저 죽일게요. 죽이는 거 실패하면 내가 지는 거야. 그런 덱이지. 잠깐만, 에스카 형님 지금, 지금 생철이라 가지고 오만 오천인데 맹철로 좀 바꿀게요. 이제 오만 오천 구경하셨지? 구경하셨으니까 맹철로 어, 자, 다시 수정. 왜냐면 우리는 또 딜징두를 봐야 되니까. 투급 이제 보셨지? 오, 오만 원 투급. 이제 딜징두로 갑니다. 맹철을 하면 그 정도는 아니야. 오만 이천이야. 그래도 약간 겸손해졌지. 이게 겸손한 건가? 모르겠지만 겸손해졌는데 고-, 공격력이 만 육천에 달합니다. 이렇게 되면. 자, 음식 뭐 먹을까요? 그거 공격력 먹어야지. 공격력으로 내가 못 잡으면 내가 죽는 덱이야. 이게 뭔데? 나도 내 덱이지만 좀 너무했다, 야. 공격력이 만 칠천인데? 만 칠천? 그리고 데릴리가 만 육천대. 이게 갑니다. 자, 랭킹전에서 실험하는 남자 구스마일 출격. 자, 일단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지금 상황이다, 그죠? 예, 로멜이랑 에스카 형님이 둘 다 공격력이 만 칠천이 넘어요. <laughs> 만 칠천이 넘는다고요? 예, 궁금한데 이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올란지. 자, 일단 어, 이렇게 할게요. 불 한번 붙이고 도끼 한번 찍어보고요. 어, 그 다음 넓게 한번 때리겠습니다. 넓게 때려도 되겠다. 상대 로멜이 없으니까. 자, 불, 칙! 오만 천, 오만 천, 투어! 오만 육천. 뭐고? 생각보다 왜 약했지? 어, 생각보다는 약했어요. 아니, 뭐가 잘못됐, 어, 끝까지, 끝까지 가보자. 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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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지켜봐 주세요. 뭔데, 임마, 너 킹 피가 얼마냐? 십구만 구천이었다고, 피가? 아니, 그래. 어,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상대평가다라는 부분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납니까? 어, 나만 세, 네, 네, 어, 여러분과 나를 자꾸 비교하지 말라고 한 게, 나는, 저는 제 티어에서 또 힘든 싸움을 하고 있어요. 이분들 또 다 사각, 사초, 초각성 사 단계 다 되셨네. 어, 내만 세진 게 아닌 거야. 똑같아, 결국. 여러분 어떻다? 여러분 티어에서 똑같다. 그래서 한 발 빠른 사람이 좀 더 유리한 지점을 빨리 차지할 것이다. 이 말씀 제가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와, 섬뜩하다, 그죠? 섬뜩하다. 섬뜩한데, 어, 이 형님 하트 붙어있어. 잘하면 안 죽을 수도 있거든요. 어, 확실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하셨어. 랭커들은 어차피 다들 하셨어. 와, 안 죽는 거 봐봐. 저 형 피는 얼마였을까? 형, 형 피 얼마였어요 도대체? 형 그거 맞고 안 죽는 거. <laughs> 형, 와, 아, 약간 정신이 혼미해지는구만. 이 싸움 뭐야 이거. 이게 이래서 겸손해져요.
자, 오만하죠?
되게 갑자기 공손해지면서 어, 랭킹 구간에 있는 모든 분들을 이제 존경하는 거예요. 제가 아, 정말 진심으로 랭커분들 모두를 정말 진짜 존경합니다. 이게 리스펙! 빡빡해요. 저도 약간만 해서 과금 살짝만 하잖아. 바로 밑으로 추락한다 진짜. 바로 꼬부라지는 거예요. 뭐 초각성 나왔다고 내가 삐져가지고 에이씨 내 좀 안 해 이러면 버티기 바로 찌그러지는 거예요. 그만큼 어, 내 어깨 선상에 있는 사람들에서는 빠르게 계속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 자, 요번에 덱은 또 뭐지? 음, 와, 킹 너 피 얼마인지 한번 보자. 어, 십사만 이천. 얌전한 피인데 이 정도면 때려볼게요. 약간 말랑말랑할 수 있습니다. 어, 좀 이런 것도 있어야지. 파! 오만 삼천. 네. 파! 오만 구천. 오케이. 어쨌든 one kill은 난다, 그죠? one kill 나는데, 어, 솔직히 저는 이거보다 더 충격적인 걸 기대했거든요. 딱 두 방에 one kill 나는 이런 거를 기대했는데, 상대들도 랭커다 보니까. 와, 이거 뭔데? 야, 이거 뭐고, 이거? 와, 이거 뭐지? 데리엘리 못 잡을 것 같은데, 버프 올라가가지고. 그래도 데리엘리 때리겠습니다. 데리엘리 못 잡아서 날뛰면 지는 거야, 우리. 와, 쥐야! 차! 오, damn it. 자, 어쨌든 이렇게 되면 저 데리엘리가 고민이 좀 빠지겠지. 로멜이냐? 내 데리엘리냐? 빡! 에스카노르라고? 우리 오만 에스카노르 형이라서 그러나? 에이아이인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이 분명히 내 필살기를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안 쓰셨죠? 에스타로사 형 안 쓰셨죠? 그럼 죽어주셔야겠어. 이렇게 하도록 하죠. 파! 빠하우 죽어주시고 촤락 타크당.
예, 일단 에이아이인 것 같, 같습니다. 이건 빠르게 넘길게요, 편집자님. 빠하우. 와, 에이아이입니다. 다음 판 넘어가도록 하죠. 자, 계속해서 갑니다. 정말 섬뜩해요. 어. 내 에스카노르 형님이 딜이 만, 시, 만 칠천이 됐더니 상대는 어떻다? 피가 십구만이다. 뭐 이런 걸 지금 여러분 구경하고 계십니다. 자, 여신엘리 이제 따야 될 텐데 바로 피 한번 십팔만. 여신엘리 피가 십팔만이야. 이런 십팔만. 자, 자기 턴에 이제 시간 흐르고 있는데 인사를 날리는 걸 봐서 확실히 사람입니다. 그죠? 요거는 사람이에요. 저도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와, 단단한 거 봐. 파, 와! one kill 못 냈는데? 제가 원래 아시다시피 저거 one kill 냅니다. 제가 삽됐다. 이 덱은 one kill을 못 내면 내가 죽는 덱이야. 그나마 코인젤드리스라도 데려왔으면 어떻게 해볼 수 있는데. 자, 여신엘리라도 잡아보자 쪽인데. 파, 파, 파. 와, 겁나 단단해. 겁나 단단한데? 네, 여신엘리 뽑아야 되겠다. 여신엘리 뽑아야 되겠어. 아니, 여신엘리가 one kill이 짝짝 잘 나거든요, 원래. 근데 와, 장난 아닌데? 자, 기회가 오긴 왔어요. 기회가 오긴 왔는데 진땀이 줄줄 흐르네. 와, 너무 놀래버려가지고. 일단 이렇게 합시다. 살려낼 거거든요. 찍어 부사푸는데 살려낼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까지도 꺾어 부숴야 된다. 한 명이 살아날 거거든요. 자, 가보자. 근데 이게 설마 안 죽진 않겠지. 너무 단단해서 제가 좀. 오케이. 와, 지가 지를 살려냈고. 파라락 팍 살려낸 것까지 부술 그 충분한 여력이 있었어요 지금. 와, 여신이 겁나 단단한데? 만 칠천에 에스카님 찍어버렸는데, 근데 저분 아마 치저 치방 그 세팅 요즘 유행하고 있다는 거 내가 들었는데 그거 세팅하신 걸 수도 있겠다. 그러면 에스카님이 지금 치명이 한 번도 안 터지고 있어요. 치명이 터져야 잡는 거거든. 이게 보니까 그거 했네. 치저 치방 세팅이신가 보다. 자, 요렇게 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를 드리면서, 자, 요거는 이렇게 끝났죠. 빠하우 칠만 팔천. 팝팝 파 육만 천. 오, 똔똔하다. 나 지금 내가 지금 약간 당황해버렸어. 여러분들한테. 야, 여러분 지금 이제 내 초각성 빵빵 됐어요. 딜 한번 시원한 거 보여드릴게 했는데 상대분들도 랭커들이 구수요, 어, 구, 구수야, 구수씨, 구수씨만 했어요 초각성을? 우리 애들 피, 피통이랑 방어력 세진 거 안 보입니까? 이러고.
어, 관통덱입니다. 관통덱 좋아요. 십구만 천의 관통덱이다. 요거는 지금 요즘 랭킹 구간에 비해서는 좀 투급 좀 낮다, 그죠? 근데 랭크도 중에서도 십팔만, 십칠만으로도 랭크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요즘은 십칠만, 십팔만 좀 힘들 거야. 예, 당시에 십칠만, 십팔만이던 분들이 이제 십구만 정도로 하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자, 피 좀 보자. 아이고. 자, 에스카이님의, 아이고, 순서를 좀 잘못 던졌어요. 미안합니다. 수다 떨다가 사만 천. 불 두 개 붙이고 찍었어야 되는데, 빠카 오만 사천. 순서가 이상했는데도 깔끔하게. <laughs> 야, 형님. 좋습니다. 그 정도는 보여주셔야죠. 어, 방금 날린 에이아이로 봐서는, 어, 이모티콘이 살짝 에이아이가 날린 이모티콘 같은 그런 느낌 좀 들었고요. 아, 예, 저거 그때 한번 제가 보여드렸죠. 임마 이거 이스틴이 이제 공격 관련을 끌어올려가지고 치명 치피뿐만 아니라 관통력까지 다 올려간 상태에서 방금 만약에 정말 누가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나나 방금 죽인 걔 살아있었으면 관통 겁나 세게 들어왔을 텐데, 그죠? 예, 그렇게 세게는 안 들어왔다는 거. 갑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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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락, 탁. 와, 안 죽었어? 어, 나 저 진짜 에스카이님 바로 잡을 줄 알았는데 뭐가 이렇게 좀 단단해졌지? 아! 아, 나 삐졌다. 아, 흑우가 또 이걸 확인, 이제 확인해버렸나? 아, 미, 아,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나 지난주 규칙만 기억하고 있었어, 아직까지. 이거네. 영웅의 필살기 게이지 한 칸당 공격 관련 능력이 오 퍼센트 감소한다. 그럼 다섯 칸이면 사십오 퍼센트 감소한 거예요, 지금? 아이씨. 이번 주 규칙 방덱스러운 규칙이네. 아이, 그런 것도 모르고 내가 너무 또 깜짝 놀래버렸네. 자, 그러면 자, 다시, 다시, 다시 정리해볼게요. 심지어 이렇게 방덱스러운 규칙인데 살상하고 다니네, 지금 내가? 아, 미쳤네. <laughs> 그러면 우리 에스카이님이 필살기 게이지가 뭐, 뭐, 뭐 두 칸이었다. 그럼 공격 관련 능력이 십 퍼센트 깎인 상태에서 찍었는데도 막 죽이고 이러는 거구나. <laughs> 내가, 아, 내가 내 공격력이 갑자기 안 먹히는 게 아니었어. 어, 어, 이렇게. 어, 내가, 내가 너무, 너무 놀래버렸잖아. 이번 주 규칙 아니었으면 다 찢어버렸겠는데, 지금? 나, 나중에 다시 한번 또, 한 번 더 기억해 볼게요. 어, 끔살덱. 이거보다 훨씬 시원하게 나올 것 같은데? 어, 내 규칙 모르고 해도 지금 딜을 이렇게 뽑고 있었던 거구나. 미쳤다. 킹 피가 십칠만 구천이고요. 자, 축! 던지고 삼만 팔천. 빠! 육만. 빠, 빠, 빠! 오만 육천. 킹을 원턴에 못 땄습니다. 내 필살기 게이지가 뭐 그렇게 있고 이랬던 것도 아닌데. 오, 일단 뭐 요것도 이거, 요건데, 다른 랭커분들이 방어력과 생명력 상승한 것도 이제 크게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이 굉장히 기시네요. 생각이 굉장히 길다는 건 백 퍼센트 사람입니다. 에이아이는 이걸 못해요.
만약에 에이아이가 이것까지 우리를 흉내내기 시작하면, 아이고, 두 번 다 인내가 떠버렸어요. 어떡하죠? 인내가 떠버렸습니다. 우리 로멜 거는 나갑니다. 우리 로멜 거는 데리엘리랑 이, 이 에스카노르는 지금 인내, 아, 저, 저, 공부를 당했는데, 야, 어, 아이고, 잡아버렸고, 로멜 거 건들지 마라! 와, 랭업 미쳤다. 큰일 났다. 야, 로멜 거 건드려버렸니? 우리, 우리 질 수 있다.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요. 자, 저분 이제 생각이 길죠. 생각이 길죠. 지금 잘만 하면 뒤집을 수 있는, 어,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생각이 길 걸로 보입니다. 저분이 만약에 로멜 전체기를 쓴다면 음, 안 쓰실 것 같네요. 우리 로멜 잘못 건드렸다가 끝날 수 있거든요, 저분. 어, 그렇죠. 에스카노르 형 하나 잡는 게 못 잡았어. 근데 심지어 에스카는 지금 맹철인데 못 잡았어. 와, 잠깐만, 좋아할 때가 아니네. 저도 저 로멜 못 잡으면 지는 거네요. 십사만 육천, 십사만 육천. 어, 필살기 게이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딜이 너무 내려갔겠는데? 야, 이거 내가 파파 공격 관련 능력이 너무 많이 깎였어요. 야, 이거 못 죽인다고 이거를. 와, 또 이게 이번 주 규칙이네요. 와, 돌았다. 올킬 당하네. 로멜크의 고석급 올킬이다. 제가 또 너무 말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뭔가 생각이 좀 짧았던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느 구간들에서 내가 조금만 더 똑바로 운영이 뭔데 이것도 왜 이렇게 약하노? 저분도 필살기 게이지 다섯 칸 상태에서 때리는 게 공격 관련 능력이 사십오 퍼센트가 내려가다 보니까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내려가는데 만약에 full up이 아니었다 이러면 이럴 수 있겠네요. 와, 씨, 뭐 정신이 하나도 없네. 우리 로멜 피 채워야 된다. 근데 피 채웁시다. 아, 저렇게 말랑말랑해? 자, 필살기 만들면서 피를 좀 채웠는데, 어, 상대 로멜도 지금 세 칸이라 가지고 공격 관련 능력 십, 어, 십오 퍼센트 깎인 상태네요. 십오 퍼센트. 저도 이것 때문에 곤욕을 치렀어요. 딜 계산을 못하겠어. 한번 쳐보세요. 살 수 있으니까 못 살았네. <laughs> 와, 딜 계산 까다롭다. 졌는데? 빡! 데리엘리야 임마! 아씨! <laughs> 와, 씨, 내가 로멜 필살기 두 대를 맞는다고? 그걸 또 안 죽네. 미친, 와, 미친, 무슨, 별 희한한 진짜 규칙을 진짜 저거 맘대로 만들어가지고, 씨, 내 맘을 색, 어, <laughs> 어, 순간, 순간 빡쳤어요. 순간 빡쳐가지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순간 빡쳤어, 내가. 아, 씨. 겁나 짜증나네. 야, 가자, 가자.
자, 이번 필살기 우리 데릴리 필살기 막을 수 있습니까? 막을 수 있어요? 못 막죠. 못 막습니다. 이런 걸 뭐 바람이라고 하는 거라. 진짜 바람, 바람 올라오는 결투다 진짜. 규칙 더럽네 진짜. 이거 뭐 필살기 게이지가 올라갈 때 공격 관련이 오 퍼센트씩 다섯 칸이면 사십오 퍼센트가 깎이는 거잖아. 개인적으로 이렇게 방어 관련된 규칙 정말 답답한 것 같네요. 답답합니다. 와.
결론부터 말해.
자, 어쨌든 이렇게 클리어. 자, 오늘 이렇게 공격력 만 칠천사백이 넘는 에스카노르 형님을 보여드리면서 어, 딜뽕 맛을 보여드리려 했으나 이 전용 규칙 말 그대로 예측 불허한 전투를 보여드리고 말았네요. 예측 불허했다 진짜. 딜 계산이 칸, 칸마다 필살기 게이지 칸마다 딜 계산이 달라져가지고 그냥 공격 능력 깎이는 게 아니고 공격 관련이 깎이잖아요. 치명까지도 다 떨어져서 치피도 떨어지고, 그러면 데스피어스 쓰는 주간이 아닌 것 같다. 이거 와, 답답하네. 그러나 그런 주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딜을 보였다면 어, 조만간에 좀 정상적인 규칙일 때 진정한 에스카노르 형님의 힘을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굿바이.